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클로봇 주임들 반갑습니다. 12월 26일 금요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클로봇이 여러분들 장중에 3.75%까지 하락하면서 64,100원까지 떨어졌어요. 이 얘기는 지금 클로봇의 재료 소멸의 이슈 그리고 뭐 악재, 돌발 변수 아무것도 내용이 공시가 된 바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죠? 단기 차익 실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섹터별의 순환매 보시게 되면 또 오늘 로봇된 종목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어디가 올랐죠, 여러분들? 아이로보틱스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자, 이러면서 로봇 관련된 종목 안에서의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것이지 클로봇에 대한 재료 소멸의 이슈는 전혀 없습니다. 자, 이미 저점에서 계속해서 높여가는 꾸준한 상승의 패턴, 물량대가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꼬리를 달고 빠르게 회복을 해줬는데 여기 여러분들 정확하게 라인적인 부분이 62,643원이 구간이 여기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될 겁니다. 횡보를 할지언정 재료 소멸의 이슈는 없기 때문에 하방 압력으로 떨어질 명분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클로봇 주임들께서도 지금은 멘탈이 흔들리실 구간은 아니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어느 구간에 내가 좀 목표를 설정하고 분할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손실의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최대치로 극대화시켜야 되는지 오늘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우리 클로봇 주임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12월 26일 금요일 방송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특히나 코스피가 5,000 시대의 서막을 열고 있고 지금 12월 산타랠리 1월까지 계속해서 움직이는 아주 긍정적인 모멘텀이기 때문에 트레이더들, 애널리스트, 자산운용사들은 한데다 입을 모아서 바로 분산 투자의 기회 완벽하게 열렸다라는 얘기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12월 26일 금요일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8시 30분에 안내를 드렸고요. 주식 아카데미에서 미래에셋증권 매수 타점과 정확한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익절하시고 3차까지 상승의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미국이죠. 미장의 스페이스X 투자 유치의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12월 26일 금요일 오전 8시 30분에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코스피 종합지수까지 완벽하게 또 한 번 살아나면서 4137선까지 성탄절 이후에도 산타랠리의 지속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여러분들께서도 계속 갖는 장이 아닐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산타랠리의 구간에서 분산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걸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업종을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겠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 미래에셋증권 이미 여러분들 상승의 원동력을 충분히 발휘해줬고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던 우리 미래에셋증권 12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상승의 원동력 충분히 마련이 됐죠. 자, 28%까지 오늘 고점을 기록했지만 제가 항상 종목 선점은 꾸준하고 안전하게 변동성에 대한 준비까지 맞춰 나가야 되기 때문에 25% 타이밍 타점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늘같이 만들어 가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산타랠리 구간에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구간이기 때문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여러분들에게 일목요연하게 딱 정리를 해서 12월 26일 오전 8시 30분에 안내를 드리고 있죠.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주식 아카데미에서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체크를 받고 계시죠. 중보 문자는 굳이 안 보내주셔도 되고 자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1000건밖에 문자 발송이 자동으로 되지 않습니다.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이상하게 시장은 살아나고 있는데 이 종목 선점이라는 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과 안전한 익절이 가장 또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내 주변, 내 친구들은 계속해서 주식시장에서 재미를 좀 보고 있다는데 내가 선택한 섹터, 내가 선택한 종목만 자꾸 하방 압력을 그렸던 경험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엄선된 종목 선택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같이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만들어가기 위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010-8037-4900번 매일매일 체크 받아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시장 30분 전에 8시 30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 12월 산타랠리 금리 인하, 정부 예산안까지 확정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모두 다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라고요. 내 상황, 내용, 비중 맞아 들어갈 때 매수와 매도의 모든 그 어떤 강요도 없이 여러분들이 천천히 살펴보시다가 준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37-4900 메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100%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시장에 대한 분산 투자, 여러분들도 산타랠리의 구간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외 증시 역시 마찬가지로 연일 산타랠리 구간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자, 금리 인하가 나왔죠. 그리고 정부 예산안, 산타랠리 3박자가 맞춰진 과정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저와 같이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체크하신 클로버 주임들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마냥 상승할 것 같아도 조정 구간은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12월 산타랠리 구간의 종목 선정 월요일 또 엄선해서 우리 클로버 주임들을 위해서 준비해놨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차익 실현이 당연히 나오죠. 그런데 지금 기관, 금융, 연기금의 매집세 보세요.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 설명드릴 수가 있을까요? 연기금은 굉장히 보수적인 단체예요. 중도적인 단체고 세금으로 운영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손실의 리스크를 최소화로 시킵니다. 즉, 기대와 가치만 있는 종목은 투자를 하지 않아요. 즉, 영업이익이 도래하고 재료, 수주가 나오야지 투자를 하는 연기금이 이렇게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혹시라도 모를 기관의 움직임, 바로 공매도를 체크해 보셔야 돼요. 위험의 리스크를 보셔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클로봇 공매도 거래대금도 여러분들 0.68%로 아예 없어요. 그러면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이죠. 자, 여기에 계신 분들 계시고 차익 실현하고 지금 추가 매수 기회 노리시는 분들, 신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정보와 자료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세계 3대 자산운용사 모건스탠리에서 나온 우리 클로봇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아직 준비 못하신 분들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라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현명하게 잡아볼 수 있도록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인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 유튜브 가이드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러한 내용적인 부분이 여러분들의 상황의 내용에 비중에 살짝 더해 보십시오. 그러면 조금 더 현명한 투자에 안전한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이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으니까 클로봇 주임들 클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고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라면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죠. 자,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300여 분이 함께 오늘 갑자기 왜 떨어지는 거야? 오늘은 또 왜 올라가는 거지? 실시간 브리핑이 그만큼 중요해요. 특히 로봇 관련된 주는 지금 과열 분위기가 형성될 정도로 엄청나게 종목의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소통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텔레그램 링크까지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드린 정보가 당연히 여러분들 무료 정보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 조갑이 이렇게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 200까지 12월 산타랠리 종목 선점의 기회, 증권가가 가장 바쁜 이유잖아요. 여러분들도 그 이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